안녕하세요. 보통의 하루떨이 보하루입니다. 오늘은 제가 한 달 반 동안 정오의데이트, 위피, 텐더, 글램 총 네 가지 온라인 데이트 어플을 사용하면서 느낀 점을 시청자분들에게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데이트 어플에서 소개팅 앱이나 데이트 어플로 남자 혹은 여자 한번 만나볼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아니면 대체 데이트 어플은 어떤 여자, 남자들이 하는 거지 라고 궁금한 삼십 대, 사십 대 혹은 오십 대 친구, 동생, 언니, 오빠야들이 있다면 귀를 쫑긋하고 들어주세요. 제가 여러분들이 삽질할 한 달 반을 대신 해드렸으니까 소개팅 앱을 할지 말지 고민 중이시거나 혹은 이걸 계속해도 될지 아리까리하다면 제 얘기를 끝까지 들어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거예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소개팅 앱을 한 번도 설치한 적이 없고 온라인 소개팅 어플이 뭔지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소개팅 어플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제가 말하는 소개팅 어플은 듀오 같은 고액의 유료 가입만 가능한 커플 매칭 사이트는 아니고요. 기본적으로 무료이거나 소액 과금으로 이용 가능한 형태로 스마트폰 어플에서 다운받아서 누구나 쉽게 본인 명의 휴대폰과 얼굴 사진 세 장이 있으면 무료로 가입이 가능한 만남 매칭 어플이에요. 자세한 내용은 잠시 후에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엄청난 비용이 들어가는 커트라인이 높은 만남 주선 사이트가 아니다. 누구나 쉽게 가입하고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만남 주선 어플이에요. 하지만 가입과 기본적인 이용은 무료지만 자신을 어필하거나 이성에게 대시, 채팅 요청, 내가 원하는 이성만 매칭되게 하는 것들에서 소소한 과금이 필요해요. 이것도 하다 보면 금액이 꽤 나오겠더라고요. 가입할 때 어느 정도 게임머니처럼 앱머니를 주긴 하는데 한두 번 정도 채팅을 요청, 즉 대시를 할 수 있긴 해요. 충전 금액 단위는 보통 일만 원, 이만 원, 최대 십만 원대 정도였고요. 과금은 평균적으로 게임에서 아이템이나 스킨 한두 개 사는 정도의 비용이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단 여성의 경우는 대부분의 소개팅 앱이 무료이기 때문에 저는 유료 이용을 해보진 않았어요. 그만큼 여성 유저가 없다는 소리도 되겠죠. 그러니까 남성분들이 여성을 만나려고 소개팅 앱에 가입을 했는데 결국 남자들 뿐인 아이러니한 상황인 거죠. 가입 과정은 엄청 간단해요. 본인의 휴대폰 번호 인증은 이성을 매칭 받으려면 거의 필수고요. 위치 설정도 하셔야 해요. 내가 있는 지역에서 반경 몇 킬로미터까지 만남이 가능하겠냐 뭐 이런 거죠. 장거리도 가능하면 좀 멀리 설정하는 거고 무조건 가까워야 한다면 거리를 좁혀 설정하면 돼요. 자신의 지인이 매칭이 되거나 나를 아는 사람에게 소개팅 앱 하는 것을 들키고 싶지 않다면 내 연락처에 있는 사람에게는 내가 보여지지 않게 가입할 때 설정할 수도 있어요. 어떤 분은 가입하자마자 추천 인물로 지인분이 떠서 당황스럽고 민망해서 어플을 바로 삭제했다고 하더라고요. 서로 민망한 상황이 발생하지 않도록 조심하자고요. 그리고 본인의 얼굴이 잘 보이는 사진을 최소 세 장 이상 올려야 가입이 승인돼요. 얼굴이 잘 보이는 정면이나 사십오 도 각도의 사진이어야 하고 사진 등록 가이드는 가입할 때 자세히 알려주니까 참고하시면 돼요.
혹시나 해서 캐릭터 이미지로 등록하니까 역시나 가입 승인이 안 나더라고요. 가입 승인이 나지 않으면 이성이 매칭되고 추천을 받는 소개팅 앱 서비스를 이용할 수가 없어요. 다른 분들 사진을 보니까 필터가 심해도 오케이, 포토샵도 오케이, 하두리캠처럼 흐린 사진도 가입이 된 것이 필터를 어마무시하게 해도 그래도 사람 이구나 짐승은 아니구나 하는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 채팅 요청은 남자들이 주로 먼저 하고요. 어플에서 만난 남성분들에게 물어봐도 여자가 먼저 채팅 요청을 하는 경우는 거의 없었고 한 번 있었는데 꽃뱀 같아서 바로 그만뒀다고 하더라고요. 아무튼 여성들은 남성이 채팅 요청을 하면 상대방의 상태를 보고 골라내는 느낌이 강해요. 여기서 상태는 남성분이 입력한 프로필 내용들인데요. 직업, 나이, 외모, 키, 성격, 취미, 성향, 연애 스타일 등을 말해요. 이렇게 채팅 요청이 들어오면 상대의 프로필을 보고 채팅을 수락하면 소개팅 어플에서 채팅을 해요. 이렇게 대여섯 번 채팅을 주고받다가 서로 호감이 가면 곧바로 카톡 아이디를 주고받아서 카톡으로 대화를 해요. 보통 어플 채팅에서는 서로 부담스럽기 때문에 만나지도 않았는데 전화번호를 묻지 않아요. 저도 채팅은 열 번 넘게 했는데 어느 누구도 전화번호를 묻지 않았어요. 순진한 우리 동생 언니 오빠야들 처음부터 전화번호 쓱쓱 주지 마세요. 혼나요. 카톡 아이디 정도 미리 알아두고 알려주시거나 상대에게 카톡 아이디를 물어서 카톡으로 대화를 이어가시는 것이 소개팅 앱의 국룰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다 시간 맞으면 식사나 카페에서 낮이나 오후 시간대에 보시고 그 이후에는 느낌 가는 대로 알아서 하시는데 꽃뱀이 있는 건 확실한데 제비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꽃뱀과 제비는 조심하자고요. 마지막으로 저는 한 달 동안 사용한 어플 네 가지를 비교 요약해드리면서 일 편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저는 총 네 가지 어플을 사용했는데 정오의데이트, 텐더, 위피, 글램이었어요. 일주일 안에 두 개는 삭제하게 되었고 다른 두 개의 어플에서 세 명의 남성분을 만났어요. 삭제한 두 개의 어플은 정오의데이트, 텐더고요. 정오의 데이트는 매일 하루 한 번 정오에 맞춤 상대 한 명을 추천하는데 사용자 수가 적어서 그런지 같은 사람이 매칭되더라고요. 하루 한 번 매칭이라니 마음이 급한 저에게는 참으로 불필요한 delay였어요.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좋게 말하면 점잖고 올드한 느낌이었어요. 제 나이가 마흔삼 세로 나오던데 그래서 그런지 오십 대 분들도 많이 보였어요. 분위기가 좀 진지한 것 같고 남성분들 상태가 너무 동네스러워서 무엇보다도 외모부터가 호감 가는 사람이 없어서 이 주 지켜보다가 탈퇴했고요. 텐더는 미국 어플이고 전 세계적인 어플이에요. 그래서 유저 수는 가장 많았지만 주로 이십, 삼십 대가 많아서 저는 누울 자리가 없더라고요. 가입하자마자 바로 탈퇴했어요. 텐더는 그냥 삼십 대 이상이시면 설치도 하지 마세요. 다음으로 위피는 가장 마지막까지 살아남은 어플인데 여기서 두 명의 남성분을 만났어요. 좀 가벼운 느낌이고 남성분들 상태도 다양하고 채팅 요청도 잘 들어오고 삼, 사십 대, 오십 대도 좀 있는 것 같았어요. 마지막으로 글램이 네 가지 어플 중에서 가장 신뢰가 가고 괜찮았어요. 연령층도 다양하고 위피보다는 남성 유저가 적은 것 같았지만 좀 더 진지했어요. 채팅을 요청할 때도 지금 자신이 처한 상황, 그래서 어떤 만남을 원한다든지 메시지를 보내는 사람도 있고 상태도 위피보다 나았던 것 같아요. 여기서는 한 명의 남성분과 만났는데 직업과 매너가 좋았어요.
제가 사용한 소개팅 어플 네 가지를 짧게 요약해 드렸어요. 지금까지 데이트 어플의 기본적인 가입 과정과 매칭 과정, 네 가지 어플, 정오의 데이트, 텐더, 위피, 글램의 분위기까지 알려드렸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실제로 세 분의 남성분과 만남을 가지면서 느낀 점, 온라인 어플 만남의 장단점, 그리고 우리 동생, 언니, 오빠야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소개팅 앱으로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을까 하는 내용까지 저의 경험을 토대로 생생하게 전해드리고 알려드릴게요. 이 편에서 뵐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저희 소개팅 앱 사용 경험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보통의 하루 보내세요. 제발 보하.